공터는 경영필수 꿈말 공터 라디오.
카페에는 바리스타, 유카에는 나로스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주에 진행했던 유카콘 리뷰를 진행해 볼 건데요. 유스카페의 유진스, 슈퍼샤이의 서진쌤, 하이보이의 창진쌤, 하우스윗의 우진쌤 셋이서 진행해 볼 겁니다.
지금 창진쌤과 서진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슈퍼샤이의 서진쌤, 하이보이의 창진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슈퍼샤이의 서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보이의 창진쌤입니다. 오늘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카콘을 세 명이서 진행해 볼 건데요. 우선 저부터 간단한 소감, 소감을 한번 말해볼게요. 저는 항상 아이들과 소통하면서도 이렇게 많은 장기가 있는지 몰랐고 끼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완전 하이보이 걸들이에요.
맞아요. 아이들의 재능을 많이 펼칠 수 있는 자리가 흔치 않은데 자리가 마련되어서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의 재능을 어떻게 스스로 발견했는지 궁금해요. 보는 제가 굉장히 대견하더라고요. 그럼 한번 오늘의 특별 게스트 박지우, 윤가을을 모셔보겠습니다.
오, 역시 우리 초코우 유카콘의 꿈나무들 정말 멋있었어요. 평소에도 끼가 많은 걸로 알고 있었지만 여러분 진짜 멋있었고 다음에도 정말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슈퍼샤이의 서진쌤이 마지막 공터 라디오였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아이들과 함께 공터 라디오를 진행했습니다. 모두 유카콘 준비하느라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많은 끼와 장기를 뽐내서 멋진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진쌤,
서진쌤,
우진쌤의 유진스였습니다.
유진쌤이었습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유카콘에서 보컬을 맡았던 윤가을.
춤과 보컬을 맡았던 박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가을 학생, 박지우 학생. 오늘 여러분들에게 유카콘에서 좋았던 점과 스스로의 재능을 발견하는 계기를 저희에게 알려주면 진짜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저는 실력을 뽐낼 수 있어서 좋았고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즐거웠습니다.
저는 연습한 과정이 힘들었지만 사람들의 호응과 격려 덕분에 연습한 과정이 뿌듯할 수 있었습니다.